사월 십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영광의 왕 예수께서 또한 겸손의 왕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은 예수께서 당시 유대 사회의 종교 기득권자들과 충돌하셨던 사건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유대교의 율법과 전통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성전 안에서 장사하던 사람들의 상을 뒤엎고 그들을 내쫓으셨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이 말씀은 단지 비유가 아니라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십 세 이상의 유대인 남성들은 중요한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여 하나님께 제사드려야 했습니다. 구약 율법에 따라서 제사에는 소와 양, 비둘기와 같은 제물이 필요했죠. 그러나 멀리서부터 제물을 직접 가져올 수 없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에게 가축을 팔려는 장사꾼들이 성전 안에까지 들어와서 자리 잡고 있었죠. 또한 유대인 남성들은 성전세를 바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세를 특정한 주화로만 받았습니다. 각지에서 흩어져 살다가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찾았던 많은 사람들이 평소 자신이 살던 지역에서 사용하던 화폐로 성전세를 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돈을 예루살렘에서 사용하던 돈으로 바꾸는 환전상이 필요했습니다. 이들 역시 성전 안에 자리 잡고 있었죠. 가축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나 환전상들이나 그들의 목적은 돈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전이 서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소리쳐대는 강도의 소굴로 전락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장사꾼들의 상을 뒤엎으시고 그들을 내쫓으시면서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전 제사를 주관하며 성전을 중심으로 했던 모든 종교 산업의 정점에 있었던 제사장들이나 사두개인들과 같은 유대의 기득권자들은 예수님의 이 같은 말씀과 행동을 차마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충돌이 벌어졌고 갈등은 커져만 갔죠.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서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며 따져 물었습니다. 너는 유력한 제사장 집안 출신도 아니고 유대사회에서 기득권층도 아닌데, 그렇다고 이름난 스승 밑에서 배운 바리새인도 아닌데 네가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우리에게 주장하느냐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어떤 권세를 내세운들 이들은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자신들의 손에 쥐고 있는 부와 권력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이었으니까요. 예수님께서 두 가지 비유의 말씀을 통해 이들의 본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말하였습니다. 큰아들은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은 잘했지만 정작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은 처음에 아버지 말씀을 듣고는 나는 가기 싫다며 귀를 막았으나 시간이 지난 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포도원으로 나갔지요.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답은 분명합니다. 비록 처음에는 아버지의 뜻을 알지 못했으나 이내 뉘우치고 돌아왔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였습니다. 이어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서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주인이 자신이 만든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잠시 맡기고 멀리 다른 나라로 갔습니다. 시간이 지나 열매 거둘 때가 가까이 왔죠. 주인은 종들을 보내서 열매를 받아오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찾아온 종들을 잡아서 때리고 가두었으며 마침내는 죽였습니다. 다른 종들을 보내도 마찬가지였죠. 마지막으로 주인은 그렇다면 내가 내 아들을 보내겠다. 내 아들의 권위는 존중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우리가 이 아들마저 죽여버리면 이제 포도원이 완전히 우리 것이 될 것이다 생각했고 아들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살해하였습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포도원을 악한 농부들의 손에서 빼앗아 다른 농부들에게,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에게 맡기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습니다. 먼저 받았으나 믿음으로 순종하지 않았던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잠시 포도원을 맡았으나 스스로 차지하겠다 욕심냈던 포도원 농부들은 주인의 뜻을 따르지 않았죠. 이제 아버지의 영광은, 포도원의 기쁨은 돌이켜 순종한 작은 아들에게, 합당한 다른 농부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하나님 나라 교회의 머릿돌이 되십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그 머릿돌 위에 세워진 성전으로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거짓된 자들은 그 돌 위에 떨어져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던져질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유대인들의 어리석음을, 그들의 죄악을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팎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외쳐 부르는, 그러나 그 안에 참된 생명은 잃어버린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복잡하고 무거운 때입니다. 이때라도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믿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답네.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